더러운 귀신들 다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성령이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께 나왔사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시편 한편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시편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사 절을 보겠습니다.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사 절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팔십팔 페이지 음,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사 절 다 찾았으면 어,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아멘. 할렐루야. 지금은 우리가 그 예레미야 같은 그런 선지자들이 많이 나와야 돼요. 그리고 예레미야 같은 자들이 많이 나와서 그 예레미야의 심정을 가지고 기도할 때예요. 우리가 마지막 때 보면은 사탄의 미혹과 유혹의 영들이 우리를 엄청나게 감싸고 에워싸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나 또한 그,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가 보게 되면은 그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도 미혹의 영을 저들에게 줘서 저들이 거짓 것을 믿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속에 있는 악한 영들만 귀신할, 귀 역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거짓 것을 믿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하지 않으면 영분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해서 그 영의 분별을 해서 어느 것이 거짓이고 어느 것이 참인지 진리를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제는 진리를 따라가야 돼요. 세상이 변질되고 하나님 말씀이 왜곡되고 모든 것이 다 거짓 것으로 지금 다 밀고 가는 이때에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우리는 쓰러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자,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를 기울이시는도다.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자, 하나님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에게 향하고 있지만 그분의 귀는 우리의 기도를 듣기 위해서 항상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우리 기도를 듣고 싶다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그토록 듣고 싶어 하셔요. 근데 우리는 믿는다면서도 우리는 기도라는 것을 별로 관심 없어요. 그러나 여기 있는 나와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과 기도할 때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질 때 주의 성령의 기름 부음이 쫙 내려오게 되면 내 맘의 기쁨이, 내 맘의 소망이, 그리고 내가 이제껏 누리지 못했던 그 아주 평안함이 내 안에서 강같이 흘러넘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이에요. 기도도 안 하면서 맨날 하룻밤에 기와집 백채 천채 지었다 헐었다 지었다 헐었다 아무 소용 없어요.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서 그분의 음성을 들으면요, 그분의 세미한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아 무엇을 원하느냐, 사랑하는 딸들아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해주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우리는 응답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뿐만 아니라 응답도 하지만 그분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분의 뜻을 알면 그분의 뜻대로 우리가 행할 수가 있고, 요한일서 오 장을 통해서 그의 뜻대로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이 그에게 엄청난 은혜를 주시고 축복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그의 뜻대로, 그리고 그의 뜻대로 우리가 바라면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 그렇게 우리는 가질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신앙인의 첫째 모습이 뭐예요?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또 둘째는 뭐예요? 기도해서 사는 거예요. 즉 믿음과 기도는 바늘과 실이에요. 같이 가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면서 기도 안 하면 안 되고, 기도한다면서 믿음이 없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반드시 믿음에는 기도가 있고 기도에는 믿음이 들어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믿음이 뭐예요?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인데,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믿음으로 드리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이 열납하시고 다 받아주셔요.
그래서 그 믿음대로, 각자의 믿음대로 그 원하는 응답이 다 내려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될 수 있으면 더 큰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셨고 그의 피를 통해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니까 그런즉 이제는 우리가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는 왜 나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신앙에는 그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말로 아무리 예수 믿고 예수 뭐 삼십 년 사십 년 믿어도 오늘도 여전히 예수를 못 믿고 예수 믿는다면서도 예수를 부인하는 자들이 교회 안에서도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뭘 믿냐고, 뭘 믿냐고. 그러나 바울은 분명히 말하기를 나는 이제 그분이 은혜 가운데서 그분이 나를 살려주신 그 은혜를 통해서 내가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반드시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할 때 그 믿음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의 자랑이고 우리의 구원자이기 때문에 그분이 성령이 나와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고 그 성령의 능력이 나에게서 내 안에서 성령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역사를 이루지 기도 안 하는 자에게 역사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맹목적으로 중언부언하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은 내 기도를 받으시고 나의 필요한 것도 하나님이 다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너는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 내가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기도, 기도. 기도하는 자에게는 영역이 생겨요. 영성이 올라갑니다. 그런 자들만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를 우리가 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 자리에 모였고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믿음을 갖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대충 나와서 아예 시간이나 때우고 기도 좀 하고 말지 뭐. 너 하나님 그 기도 안 받아요. 여러분들이 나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왔다면 목숨 걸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간절하고 절박하게. 그리고 내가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 그리고 그분의 음성을 내가 듣고 그분의 영의 세계로 내가 들어가야 되겠다. 반드시 우리는 그것을 전제로 해서 오늘 내가 절박하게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안 되니까 오늘 이 시간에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들 영의 세계가 열리게 돼 있어요.
영의 세계가 열리는 동시에 여러분들이 영혼에 보지 못한 것들을 보게 되고 듣지 못한 것을 듣게 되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영의 세계로 들어갈 때 그 차원이 상당히 높은 고차원의 믿음이 되면서 이제는 우리가 그분 안에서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는 반드시 모든 생각과 잡념을 다 버려야 돼요. 생각과 잡념을 버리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 만나야 되겠다. 내 기도 들어주셔야 되겠다. 나는 응답 받아야 되겠다. 이런 소망이 있어야 돼요. 소망. 그냥 왔다 갔다 하는 믿음이 아니라 소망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왜? 네가 나를 믿냐? 그럼 나도 너를 믿겠다 이거예요. 믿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겠어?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이 장 이십 절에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말씀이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한다. 역사는 반드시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한다는 걸 믿고 오늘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부르짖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